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나입니다. 안녕. 아, 오늘 영상은 지금 영상이 벌써 세 번째 재촬영이에요. 제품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내돈내산으로 쟁여놓을 만큼 제품에 대한 애정이 정말 높은데 그거에 반해서 제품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결과물을 확인할 때마다 진짜 마음에 너무 안 드는 거예요. 제가 쓰면서 진짜 만족감이 높았던 제품인데 바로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그냥 아예 택배에 이렇게 쌓아두고 쓰는데 보이시죠? 삼 일 전에 하나 한 거. 이 삼 일 전에 했다는 것도 알려드리려고 쓰레기통에 버리지도 않았어 내가. 모델링 팩을 할 때 제일 걱정인 게 바로 물 계량인데요. 이건 물 계량 필요 없이 여기 안에 동봉되어 있는 가루와 겔만 섞으면 되는 제품이라서 모델링 팩을 집에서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접하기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초보자들 하기 되게 강추. 또 어느 공간에서든 어떤 환경에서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구성품이 다 갖춰져 있어서 저처럼 물 이슈가 많아서 제가 사는 공간이 아닌 타 지역을 가서 진정을 시킬 때 쓰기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발림성도 보여드릴게요. 이 통 안에 스파츌라 하나, 섞을 수 있는 겔과 가루 일, 이 번이 이렇게 동봉되어 있고요. 여기에 같이 되어 있는 이 통이 바로 쓸 수 있는 모델링 팩 볼이 되는 거예요. 이게 또 좋은 점이 가루 날림이 없어요. 보여요? 털어도 가루 날림이 안 나오죠? 이렇게 가루를 볼에다가 넣고 제가 이거를 계속 꾸준히 쓰면서 삼 일 간격으로 진짜 많이 썼거든요? 쓰면서 이제 노하우도 생겼어. 이거를 뜯을 때요. 이쪽이 뜯는 부분인데 이렇게 세로로 쭉 짤처럼 만들어 놓고 여기를 뜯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때 여기를 이렇게 반을 딱 접으면 정말 넣기 편합니다. 일일이 막 손으로 긁을 필요가 없어. 이 제형을 보여드리자면 이 끝부분만 쭉쭉 해가지고 치약 짜듯이 남기면 아깝잖아. 제가 이게 정말 쉽다고 말하는 게 이렇게 일 번이랑 이 번을 여기에 짜고 그냥 동봉된 스파츌라로 잘 섞으면 됩니다. 모델링 팩은 다른 것보다 농도가 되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물 계량이죠. 너무 묽으면 줄줄 흘러내리고 그렇다고 너무 되직하면 발림성이 안 좋아요. 요거 딱 봐도 텍스처 보이죠? 이거를 바로 얼굴에, 지금 제 앞에는 거울도 없고요. 카메라 화면만 보고 바르는데도 충분해요. 어렵지 않아. 진짜 melting해, melting. 너무 부드럽게 잘 발리죠? 이렇게. 그 다음에 코. 은근히 이런 코 부분이 바르기 어렵단 말이지. 이거 양은 제가 얼굴에 듬뿍듬뿍 이렇게 두껍게 약간 건조한 부분을 더 두껍게 올렸는데도 충분해요. 그래서 전 아까워서 싹싹 긁어서 쓰고 있거든요.
제가 이 팩이 마르는 동안 간략하게 계속 쓰면서 느꼈던 느낀 점을 말해보자면, 기존에 제가 썼던 모델링 팩들이 안 좋다가 아니라 같은 모델링 팩이라고 해도 더마토리는 결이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더마토리 뒤에 상세 페이지 설명에 나와 있듯이 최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기존 제가 쓰던 팩은 이십 분 이상 방치를 했을 때 쿨링감은 여전히 좋지만 안에서 좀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특히 환절기에 팩을 많이 할 때 팩을 뗀 이후에 유분감이 강한 크림을 많이 발라줬단 말이죠. 근데 이제 더마토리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지나면 약간 팩 안에서 몽글몽글한 뭔 느낌이 나요. 이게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운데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느껴지거든요. 이게 써봐야 알아. 어? 지금 살짝 보이나? 보여? 이게 반질반질한 거? 보이죠? 이게 바를 당시엔 안 그러거든요. 근데 십 분에서 십오 분에 약간 이 촉촉한 뭔가 나오는 느낌이 지속해서 나와요. 근데 또 그런 느낌이 든다고 수분감이 안에서 차오르는 느낌이 나니까 팩이 겉돌거나 뜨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쓰면서도 이게 뭔가 싶어. 제가 진짜 많은 모델링 팩을 접해봤지만, 왜냐면 저는 전직 피부관리사였잖아요. 그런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모델링 팩을 겪어봤지만 이런 느낌은 처음이에요. 진짜 앰플 한 통을 약간 담아낸 듯한 영양과 수분감을 이걸 하면서 느낄 수 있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지금 나오는 게 약간 앰플인가? 이런 생각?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팩 안에서 이렇게 촉촉함이 계속 채워지니까 사용하면서 만족도가 되게 올라가더라고요. 어떨 때 쓰면 좋으냐면 중요한 자리 전에 화장 잘 먹어야 할 때 있죠. 그럴 때 쓰면 좋은 게 사용 직후에도 억지로 만들어내지 않은 물광이 연출이 되거든요. 근데 진짜 수분감이 가득한 그 어거지로 만들어내지 않은 피부 연출이 가능하니까 그날은 화장이 정말 정말 잘 먹어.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곧 중요한 행사를 앞두고 피부 관리랑 뭐 체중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쟁여놓고 쓰는 거예요. 약간 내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하는 게 너무 좋으면 자꾸 이렇게 그 표현이 좀 격해지니까 어, 약간 진정성이 떨어지는 느낌인데 진짜 좋아. 좋으니까 내 돈 주고 쓰지. 진짜예요. 이게 사용감이 너무 괜찮은 게 가루 날림도 없고 물계량 안 해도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어딜 가든 그냥 할 수 있어. 제가 모델링 팩 할 때 집에서는 정수물로 사용을 하고, 정수물도 약간 피부가 안 좋을 것 같다 하면은 그 약국에서 파는 식염수 팩으로 하고, 그리고 식염수도 약간 쿨링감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냉장고에 넣어둔단 말이죠. 근데 얘는 그런 번잡스러운 거 없고 냉장고에 넣어두지 않아도 그냥 바르면 시원해요. 음, 쿨링감이 좋아. 그리고 좀 오래 놔둬도 건조함이 없다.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진짜 신기해. 그래서 이렇게 melting한 느낌은 이따가 팩을 앞으로 한 십 분 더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더 하고 뗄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떼볼까요? 이게 뭘까? 음, 생전 처음이야 이런 거. 근데 이게 안에서도 이런 수분감이 느껴져. 떼보겠습니다. 와, 한 번에, 오! 너무 잘 떼져. 우와.
너무 좋아. 미쳤죠? 쓴 거, 여기도 쓴 거, 앞으로 쓸 거, 앞으로 쓸 거. 이게 진짜 진정성이 큰 게 제가 처음에 제품 테스트하라고 보내주신 게 하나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하나하고 어떻게 알아. 지금 이 두 개를 쓴 게 끝이 아니에요. 저 지금 이게 오늘로 다섯 개째예요. 처음에 오픈할 때 찍은 영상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광이 달라요. 이 광 보이시나요? 사용 후에 시각적으로 바로 보이는 모습이 진짜 만족도가 높고 무엇보다 가루날림 없이 물개량 없이 어느 공간에서 어느 환경에서도 편하게 바를 수 있는 조건이 다 갖춰져 있으니까 저는 앞으로도 정말 잘 쓸 제품입니다. 집에서 홈 케어할 때 모델링팩 사용하는 게 좀 어려우셨던 분들 더마토리 정말 쉽게 잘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환절기에도 피부 튼튼하게 잘 지켜야 하잖아요. 더마토리 모델링팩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정말 강추입니다. 그럼 우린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